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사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3학년 사회 1강 인권보장과 기본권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인권과 인권보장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인권은 인간이 마땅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를 의미하는데, 인권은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본래 지닌 권리라는 천부인권, 인간에게 자연적으로 부여된 권리라는 자연권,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라는 보편적 권리의 특징을 가지며 침해될 수 없는 권리라는 불가침해 권리입니다.
그럼
인권은 왜 보장되어야 하는 걸까요? 인간은 인권이 제대로 보장될 때 인격적 존재로서 존중받으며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1948년 12월 발표된 세계인권선언을 통해서 더 잘 알 수 있는데, 세계인권선언 제1조에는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존엄하며 평등하다. 모든 사람은 이성과 양심을 가지고 있으므로 서로에게 형제의 정신으로 대하여야 한다. 제2조 모든 사람은 인종, 피부색, 성, 언어, 종교 등 어떤 이유로도 차별받지 않으며 이 선언에 나와 있는 모든 권리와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라는 내용이 다음으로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있습니다.
우선 기본권의 의미는 헌법에 보장된 기본적 인권을 말합니다. 우리나라 헌법은 모든 사람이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는 인격적 존재임을 규정하고 개인의 행복 추구권을 보장하고 있고요. 기본권은 자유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요. 자유권은 국가 권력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권리. 평등권은 모든 국민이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 장애 등에 의해 부당한 차별을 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을 권리. 참정권은 국민이 국가기관의 형성과 국가의 정치적 의사형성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즉 선거권, 국민투표권, 직접 공직을 맡을 수 있는 공무담임권을 말하고, 사회권은 국가에 대하여 인간다운 생활의 보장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즉 교육, 근로, 사회보장의 권리, 청구권은 기본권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우려가 있을 시 국가에 대해 일정한 행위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기본권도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의미합니다.
기본권 제한의 한계에 대해 살펴보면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인 국회가 정한 법률에 의해서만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도록 규정했으며, 기본권을 제한하더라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습니다. 이는 헌법 제37조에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라고 명시되어 있고요. 이렇게 기본권 제한의 한계를 엄격하게 하는 이유는 국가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기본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1번 헌법에 보장된 기본적 인권을 말한다. 맞는 표현이고요. 자, 2번 국가가 어떠한 경우에도 제한할 수 없다. 아니죠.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자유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 등이 있다. 맞는 표현이고요. 4번 국가가 함부로 침해할 수 없도록 헌법에 규정하고 있다. 맞는 표현이죠. 5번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하는데 필요한 기본적 권리라면 헌법에 명시되지 않아도 보장된다. 네, 이거는 맞는 표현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하는데 필요한 기본적 권리면 헌법에 꼭 명시하지 않아도 보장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2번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은 수업 시간의 대화이다. 밑줄 친 이 기본권을 직접 규정하고 있는 우리나라 헌법 조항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선생님께서 우리 주변에서 이 기본권이 실현된 사례를 이야기해 볼까요? 라고 말씀하시자 학생이 저희 할아버지는 고령과 질병으로 움직임이 불편하셔서 국가에서 운영하는 제도를 활용하여 방문 간호를 받으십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데요. 이 기본권은 국가에 대하여 인간다운 생활의 보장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인 사회권에 관한 설명입니다. 1번 모든 국민은 거주 이전의 자유를 가진다. 거주 이전의 자유는 자유권이죠. 2번 모든 국민은 직업 선택의 자유를 가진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유권에 대한 설명입니다.
3번 국가는 사회보장, 사회복지 증진에 노력할 의무를 진다. 이것이 사회권에 관한 설명이므로 정답은 3번이고요. 4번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공무 담임권을 가진다. 참정권에 대한 설명입니다. 5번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기관의 문서로 청원할 권리를 가진다. 청구권에 대한 설명이므로 이 문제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인권의
특성에 대해 잘못 말한 사람은 이라는 문제도 풀어볼게요. 1번 가윤, 국가의 성립에 따라 나타난 권리야. 자, 이것은 틀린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인권은 자연권이라는 특성을 가지죠. 자연권은 인간에게 자연적으로 부여된 권리로 국가에서 법이나 제도로 보장하기 전부터 부여된 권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1번은 잘못됐고요. 자, 2번 나진, 인간에게 자연적으로 부여된 권리야. 자연권에 대한 설명으로 맞습니다. 3번 다영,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본래 지닌 권리야. 천부인권에 대한 설명이므로 맞는 표현이 되고요. 4번 라익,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야. 자, 인권의 특성 중에서 보편적 권리에 대한 내용이므로 4번도 맞는 표현입니다. 5번 마희, 인종, 성별, 신분 등을 뛰어넘는 보편적 권리야. 맞는 표현이죠. 그러므로 3번 문제의 정답은 1번이 오늘의 마지막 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대부분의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모든 법과 제도의 기초가 되는 헌법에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규정하고 있다. 자, 헌법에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규정하고 있는 이유를 찾으라는 문제인데요. 자, 1번 기본적 인권을 보장할 의무를 개인에게 맡기기 위하여. 이것은 아니죠. 개인에게 맡기기 위해서라면 헌법에 굳이 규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2번 국가 권력이 개인의 기본적 인권을 침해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 정답이죠. 자, 3번 개인의 이익보다 국가 전체의 이익을 우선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이것은 틀린 표현입니다. 4번 국가 권력이 개인의 기본적 인권을 한계 없이 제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개인의 기본적 인권은 필요한 경우에는 제한할 수 있습니다. 5번 개인이 사회 질서를 고려하지 않고 기본적 인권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자, 기본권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긴 하지만 사회 질서를 고려하지 않고 누릴 수 있을 정도의 권리는 아니다라는 점 기억하실게요. 이상으로 중학교 3학년 사회 1강 인권보장과 기본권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